자, 또 뽕 가.
뽕맛이 죽여줘요.
오케이, good job. 유하 YCG의 회장 자하입니다.
유하유하 YCG의 부회장 진백찬입니다. Hi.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회장 얼마만이야.
아이고, 어제 보지 않았나요?
야, 회장 너무 바빠. 왜 이렇게 맨날 바쁜 거야?
좀 바쁘네요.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 저희 보고 싶었나요? 예? 아, 보고 싶었다고요?
뭐야 방금 누가 얘기했었어?
네.
나 못 들었는데?
아, 안 보여? <laughs> 아, 예, 여러분 오늘 또 우리 같이 오버워치를 달려보도록 하죠.
<laughs>
오늘도 저기 마우스피스 다들 준비하시고 한번 들어가 볼까요?
Let's get it on! 넘어놓으면 go!
고고.
오, 내가 힐러네?
명상인 척.
아, 이거 아직 아니구나.
아니야, 이거.
아직 아니구나. 깜짝 놀랐네.
아이, 찬이씨. <laughs>
아, 나 순간, 나 힐러 안 했는데 힐러 줘가지고 깜짝 놀랐네, 이거.
아, 찬이보단 진아씨. 진아씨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진아 씨는 누구야? 찬이가 맞지.
진백찬 씨, 진아, 배가, 찬아, 진아?
편한 대로 불러. <laughs> 뭐라고 부르고 싶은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부회장 갑시다. <laughs> 자, 가볼까요?
Let's go! 행힐이네, 이번엔. 겐지 정크랫? 좀 선 많이 넘네.
선 한 번씩 넘어보자고요. 아, 여러분 저희는 참 빠데 유저입니다. <laughs> 즐겜 넣어드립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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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디로 가야 돼? 길이 어디야?
진이는 길을 못 찾고 있네요. <laughs>
길이 어디야? 처음 보는 맵이야, 이거.
아, 어머니!
아이고, 어머니. 수면.
일어나, 일어나.
아, 잘 잤다. 아, 무슨 일이야, 이게.
거기서 자면 입 돌아가, 입 돌아가. 어우, 저 뭐야?
핑크 젤리 뀨뀨이 어디 갔어?
핑크 젤리 꾹꾹이 소전한테 껐나봐. 아, 잠깐만, 나, 아우.
뭐, 저 뭔데 저렇게 막 날라다니냐?
아나 똥피.
나도 개피. 회장, 나도 개피! 助けて、助けてくださ い! 助けて, 助 け, 助けて.
아, 살리는 게 더 중요하지. 그래, 아나 죽이는 거보다. 아, 나 죽었어, 근데. 뒷배야.
으악. 아니, 우리 팀 이렇게까지 비비고 있는데 왜 안 와? 우리 핑크 젤리 꾹꾹이는 안 바꾸나?
애쉬가 해야지.
제가 바꿔야 될 것 같은데.
핑크핑크 하잖아. 어, 한잔해.
안녕, everyone. 쟤는 뭔데 아까부터 저렇게 슬라이딩해서 가는 거야?
파라 좀 잡아라. <laughs>
아우, 꿀잠 잤네. 에? 내가 강해졌다, 돌격 강해.
뭐 이거 어떻게 거점 먹었어, 근데?
나 갑자기 강해져가지고 돌격했어.
뽕 맞았어?
필이야, 회장 보여줘.
잡았어.
아이씨. <laughs> 애쉬랑 정크랫 냅두고 왜 나한테 뽕을 쐈어?
아, 아니, 잘한 선택이야. 역시 뽕맛이야.
그것이 뽕맛이다. 세 마리한테 두들겨 맞았네. 그냥 두루치기 당했네.
자리야 두루치.
제발 우리 팀 뭐 좀 해봐 임마 새끼들아. 핑크 젤리 쭉쭉이 뭐해? 오 역시, 오 역시. <laughs> 다른 의미의 역시 역시들.
오, 역시.
아이씨 어디 갔어?
아이 보더. 거점은 우리 잘 먹는다 그래도. <laughs>
아, 저거 피일인데. 내 공에 정크궁이 들어가면 좋은데 정크랫이 뭔가가 뜰 데가 없다라고 얘기하면은 좀 섭섭하겠지?
알아. 저녁에 집에서 엉엉 운다고. 자, 또 뽕 가.
뽕맛이 죽여줘요.
오케이, 굿자.
정면에 이 힐러를 잡아야 되는데. 아이고.
보이자.
회장, 이거 회장이 딜러 해야 된다니까.
힘내세요.
이거 저 핑크 젤리 꿀꿀이 저 마지막까지 안 바꾸는 거 봐 저거. 가습기 저거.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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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 <laughs>
정크랫은 핑크하지도 않는 저 가습기 같은.
잡아 잡아 잡아. 뭔가 죽을 것 같아 쓰긴 했는데. 아, 파라 뭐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알아, 왜 이렇게 저거 채공 시간 되게 짧을 텐데 저 이렇게 잘 날아다녀.
아이, 저놈 <laughs> 나한테 1인궁 이거 맞아?
아, <laughs> 역시 회장 견제 빡세구만 이거.
어. 1인궁 너무한 거 아니야? 근데 궁 하나 뺐다? 어.
그러니까.
<laughs> 어. 아.
아, 쟤한테 다 죽었네 벌써.
전략적으로 쓰네 엄청. 가자 가자.
뭐야 이거 아나 나한테 궁 쓴 거야 지금 이거? 아나 궁 좀 아꼈다 쓰지. 나 궁 도는데.
더블 킬.
잊어 임마.
날 너무 좋아해.
어? 임마야.
에마뉴엘.
한 번 뺏기면 이거를 지키질 못하는 거야.
역시 지키는 건 쉽지 않아.
뭐가 문제야 되지? 아, 핑크젤리 꾹꾹이는 진짜 아나한테 계속 쳐디디네 저 새끼가 진짜 미쳤나 이거. 얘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없는 사람 쳐. 궁 들어가자.
캐서디가 그래도 뭘 죽인 것 같긴 한데. 바로 탱커 조져. 죽였다. 아, 딜러 죽여. 죽였다. 멀어 이거.
이해할 수 없지.
어디야 길이.
길을 잃음.
뭐야 정크랫 왜 궁 안 써? 뒤졌어?
정크랫은 죽었습니다.
아니 정신 나간. 아, 나 궁 거의 5인궁이었는데 이거. 아, 그냥 뒤에 숨어서 궁만 던지면 되는 새끼가 이걸 왜 못해 정크랫. 와, 정크랫 궁 레전드네. 야 새끼! 저 새끼 죽여! 상대가 인정하네. 정크 궁 없는 수준.
정크가 없는 수준이었어? 무슨 말하는 거야?
아, 여러분들 첫 판 시작해볼까요?
게임 발견.
저희는 이제 승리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이제까지 뭐 안 했죠?
끝났네.
승리! 첫 판 시작해볼까요? 자, 이번에야말로 승리를 향해 가볼까요?
아까 전에 초반에 그거 딱 했을 때 그거 해야 되는데.
자, 승리를 향해 또 가봅시다.
승리밖에 보이지 않아 우리는.
의장 잘할 수 있지?
What? 아하, 당연. 수비 그냥 여기 첫트에서 끝내 그냥. 바로 커팅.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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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겐지.
회장! 어디야 회장? 내가 복수해줄게. 아,
자, 여러분 드디어 저희 승리가 눈앞에 보입니다.
안돼. 1분 남았는데.
비벼. 못 비볐네. 못 비볐어.
무비. 뒤에 조심해요.
파라가 있는데 뒤에 견제를 아무도 안 해주네요. 제가 힐러 두 마리를 보고 있었는데.
뒤에는 아무도 없다고 생각하세요.
대체 언제쯤이면 있는 거야 이 개새끼들. 회장 보여줘. 회장 보호막을 줬어.
아, 겐지.
우리 파라의 겐지를 잡을 수 있는 새끼들이 없어. 이거
버텨, 버텨, 버텨. 어, 됐어, 됐어, 됐어. 탱크 잡았으니까.
겐지가 뒤잡았어 지금.
괜찮아. 그냥 겐지, 겐지.
나이스. 잡았다 겐지.
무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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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해. 야, 앞으로. 무시하세요. 그냥 무시하고.
나이스.
네.
와, 카이조.
아, 드디어.
너무 힘들었다.
여러분 이빨 멀쩡하시죠?
내 이빨이 멀쩡하지 않은 것 같아 회장.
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부회장. 자, 여러분 여기까지 아주 쉽고도 재밌는 오버워치였습니다. 이기기 참 쉽죠? 이기는데 겨우 3시간 걸렸나요? 아, 신기하죠?
<laughs> 아, 첫 판이 막판이 됐구만요 회장.
<laughs> 뭐요? 판이 막판이 됐네. 자, 여러분 다들 아시죠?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빠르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또 더욱더 성장해서 오겠습니다. 다들 좋은 밤 되시고 유바.
유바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바이로.
됐어. <laughs> 됐어.
됐어.
가고 나가.
뿅.
잘 찍혔지?
됐지?
오늘 소리 나오지?
나와, 나와. 나 순간 그거 얘기하자마자 섬뜩했네. <laughs> 어?
어.
음성만 다시 짜?
어.
<laughs> 음성만 다시 짜버린다 진짜. 골머리 아파지는 거야 그냥.
더빙해야 돼 그러면.
그치.